자, BJ 스파키민입니다. Far Cry4 3막 두 번째 요기와 그거 뭐야 레지, 얘네도 main mission이라고 봐야겠죠. 3막에서 두 번째 화 하겠습니다. 더 많은 미션을 해야 북부 키라트를 갈 수 있대요.
AJ! You're back for another puff of the good stuff. Oh, right. And this next batch is definitely some of the good stuff.
그만해, 그만해, 너네 이제. 저번에 저거 피웠다가 또 펴!
What's it called?
Hot rocks. Yeah. You won't even notice that you burnt a hole in your pipe.
아, 저번에 당해놓고 저걸 또 피우려고 그러네.
My what? Oh, shit! I don't really feel much of a buzz.
You must be building up a bit of a tolerance. It's right. I need a bit more of the secret ingredient.
아, 얘, 아니 왜 저 주사를 왜 맞아? 너 주인공 바보 같다. 그렇게 세상 사는 게 힘들었어? 또 환각 상태야? 아, 또 이거야. 아, 진짜. 총알이구나. 여기 있다. 이번까지 열심히. 난 우리 주인공 얼굴 딱 한 번밖에 못 봤어. 오프닝에서 테이거민하고 사진 찍을 때. 자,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불타는 숲.
Well, at least there aren't any bears around.
나는 누구이고 어디로 가고 있는가? 지금 모기가 나 무는 것 같다. 이거 음악 소리 나오니까 요거는 수익 창출하면 안 되겠다. 유튜브 영상에 올려서 수익 창출 옵션에 체크 해제해야겠네. 아, 뭐야? 어휴! 아유, 얘네 뭐야? 아헤, 참나.
Yogi? Reggie, is that you? Oh, shit. What the hell did those guys give me?
뭐야? Multi-kill, nice. 야, 저거 날라가야 돼? 저거 날라가는 거 돼? 거기로 가는 거 맞나?
한번 해보자고. 되는구나. 아이! 거기 있는지 몰랐잖아. 불타는 숲. 총알이 없는데 큰일났네. 당신의 장비 및 레기와 요지가 실종되었습니다. 찾으십시오. 이 약 빤 걸 왜 하는 거냐고. 응? 내가 그래서 클럽하고 나이트를 안 가는 거야. 술에다 약 타고.
Our friend, Om Shiva, Om Shiva, comes from afar, seeking answers.
Oh, not again.
Oh God, man. 뭐야, 나 지금 총도 없는데 뭐야. 이것도 일? 알아서 죽어주네요. 알아서 죽어주네. 얼마나 멀리 있길래? <gasps> 행글라이더 타야겠네. <laughs> 그러면 이거 타자.
Om Namah Shivaya.
자, 완벽한 착지. 됐어. 야, 이거 어디 있어? 아, 위에 있구나. 아, 이거 안 올라가지 또. 응. 호흡이 안 되니까.
Of course.
이제 물건 생긴 거야? 불타는 숲 미션 완료. 뭐야, 이제 끝난 거야? 어? 피했고 방금. 총알을 아껴야겠어.
자, 여기가 레지 깼습니다. 대체 얼마나 더 미션을 깨야 여길 갈 수 있는 거야? 좀 있으면 말 걸어 올 텐데. 대체 언제 종탑을 해방할 수 있게 될까? 아미타 미션도 해야 되겠고. 안내가 뜨겠죠 아마? 굳이 지금 가지 않아도. 여기는 산막. 스킬, 어우, 스킬 7개나 모았어. 많이 모으는 것보다는. 아니요, 종탑 못 가게 하던데. 또 언제 저기까지 가. 와, 겁나 멀어. 가다가 차 퍼지겠어. 야, 헬기 없는데? 헬기 어디 있는데? 여기 헬기가 있나? 나 헬기 한 번도 안 타봤는데? 그거는 30만 달러, 30만원 들어요, 그거. 돈 없어. 일단 종탑만 해제하고 자야겠다. 졸립다. 와, 난 헬기 한 번도 못 타봤는데? 아, 귀찮아. 헬기 타러 가는 게 더 귀찮아.
I'm gonna ram him! Kingman, what stop, stop, stop! I'm going to knock you
자, 한번 이쪽으로 가봅시다. 종탑을 가려면 내가 30만원 투자해서 집 바꾸면 저기 헬기가 항상 대기에 있는 건가? GTA처럼? 그걸 모르겠네. 그걸 모르니까 내가 지금. 와우. 여기 거기 아니야. 잠깐만, 종탑을 가려면은 괜히 일로 왔네. 그러면 이렇게 빠른 이동으로 가서 여기서 길을 찾아봐야겠다. 길 겁나 복잡해. 여기도 행글라이더 타는 곳이 있거든요.
Hello. Good to see you, Ashay.
행글라이더가 없어. 미치겠다. 아쿠찍님 반갑습니다. 아쿠찍님 이거 엔딩 보셨어요? 아, 일 늦게 끝나셨구나. 오늘도 하루 nice good job man.
Attention, people of Kyrat, this is Pagan Min. It appears that a guest of Durgesh Prison has gone missing.
바빠야죠, 남자는. 바쁘고 연애하느라 바쁘고 일하느라 바쁘고 게임하느라 바쁘고
If any of my subjects sees one R.J. Ghale, I request that you immediately contact any of my Royal Army soldiers so that I can take swift action and ensure that Mr.
클럽 나이트 가가지고 아무 여자한테나 찝쩍거리느라 바쁘고 막 그런 식으로 남자 인생 그렇게 살아야 하는데 난 이게 뭐지?
Ghale is where he belongs.
이러면서
Do not attempt to apprehend him yourself.
뭐 하는 거야 나는 여기서.
Leave this up to the professionals.
생산적인 걸 해야겠어. 너무 니냐니나 이게 뭔 북한인데? 북한 기분조? 니니니니. 저 목소리는 변성기가 안 와야 가능하다는 그. 너 지금 뭐하고 있냐? 운전 겁나 운전 연습 겁나게 하고 있어. 종탑 이제 갈 수 있는 거야? 자, 북부 키라트에 접근하려면 더 많은 미션을 완료하십시오. 한번 봅시다. 갈 수 있는지 없는지. 여기 지금 처음 와보는데, 되돌아가시오? 안, 되돌아 안 가면 어떻게 되는데? 한번 가봅시다.
되돌아가지 않으면 뭐 차가 터지나? 터져서 죽나?
Actually, it does if you have slaves.
아, 뭐야? 여기 못 가는구나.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도망가야 돼. 아, 막혀있어, 막혀있어. 장난 아니에요, 애들. 이마 깼는데. 서브 미션 더 해야 되겠네. 내가 운전 좀 하지. 드리프트, 드리프트.
Ravi Ray Rana here to hit you with some truth straight from Radio Free Kyrat.
윌리스 다 했어요. 이마 깼는데? 이마 깼는데 왜 못 가지? 그냥 서브 미션 더 하래요. 이거 해야 되나봐요. 아미타. 아미타 내일 해야겠다. 이막은 완료했고. 아, 근데 그렇습니다. 아, 이거 영상 나 다 안 껐구나.